뭔데? 우동면을 할지 아니면 둔두두두두두 커피 그리고 아라마짱 우유 도시츠 제로 프린타이 제로 비르
はい、あ げる。
この
마코짱 레몬 사와 포테치 드든 <laughs> 뭐 저의 최애템 오징어. 아, 이거 마코짱이 고른 닭광. お疲れ様。
ハッピー、なん、
Happy holiday.
このたくあんが美味しいんだっけ。なんかキャンプ場に来たみたいやね。
そうね。それがよっつだとラッキーなんだよ。
ラッキー。
よっつを探すんだよ、アラマちゃん。
あれれれ、三つ葉だった。は
<laughs> 아, 좋다.
い、見つけた。
뭐를? 어, 요츠바야! 와, 대박!
本当だ、よっつあるね。すごいじゃん。
대박이다. 우와, ラッキー!
ラッキー。
<laughs> 走るのが面白いよね。
しかもあそこは登れなかったんだよ、あれ。
アラマちゃんが大きい。ね、登れなかったね。
登れるようになったね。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早いね。いちってもない、いちびょうで。へへへ、ママのそばが食べたかった。
そば食べた。
おや、おや。
うん、そば。
そば？ 음, 어, 연휴의 마지막 날이고요. 아침을 먹으러 나가볼게요. 모닝을 할 거예요. 뭐 먹을까? 이거는 밥 정식, 여기는 요쇼크. 와, 아라마짱 すごいね。よかったね。あ、どうも。いただきます。食べたい？これ。あー。
サラダのがうまくない。
おごご。
普通に
普通に。
食べ。
食べた。
<laughs> あー、うん。
中の確認ができないので、色名で一緒に見ていただいて。
아. すいません。 <laughs> かわあー、かわいい。あらまちゃん、これ見て。かわいい。이게 얼마 돼? 음, 안 かわいい. <laughs> 대박 귀엽다. 이거 얼마 돼? 칠백 엔이네? 아, 저지? <laughs> 음, 何してんのよ. <laughs> 와, 여기 종류 되게 많다. 어, 그래, 미네. 에비 후라이야? かわいい. 이치고다. 뭔데?
ユーフォーキャッチャーあるよ。
아, かわいい。こんなちっちゃいエビフライ欲しい。
はい、はい。やってみなよ。
おいえ、이거取れた。
なんか出たよね。
어, 뭐야? 아, かわいい. 엄마가 할게. 엄마 잘할 수 있어. 아이, 너무하는 거 아니야? 얘네들 넣는 거. 어머나.
いいな。
아, 상교다. <laughs> かわいい. 치아리다 히요코 かわいい. <laughs> 이게 뭔데?
トカゲのママ。
에, 이게 도카게는 마마나노?
うん。
そうなの？
에?
お腹いっぱいなんか。
そうなの？
トカゲが体につくの。
面白い。えー、ほんとだ。ほら。アラマちゃん言う通りだ。ね。すごいね。何でも知ってますね。 <laughs> 진짜. 아, 별게 다 있네.
이게 뭐야, 마이 멜로디야.
음, 하시.
하시.
예쁘다. 이거 한국 노래 아니야? 아라마짱?
폼폼푸린.
아, 거짓말이죠 뭐 이러는데 아닌가? 잘못 들었나? 또 시작해, 또 시작했어. このにかいは何コーナ
뭔
ー? 아, 몬치치とかいっぱいあるね。アラマちゃん、マイリトルポニー好きだもんね。そっち何まこちゃん？
ディズニー。
ディズニー？うん、ほんとだね。
ちょっと斜めになってるよ。
うん、かわいい。아, 별별 다 있구만. 음. 아, かわいい。こういうのが好き。かわいいじゃん。어. 두두두두두두두 레이저 나오겠다. <laughs>
白。
어, かわいいじゃん。
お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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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응. 엄마도 해줘. 그래, 고마워. なんかいっぱい書いてあるよ、ラマちゃん。 <laughs> ついてていいね。
入ってはダメ。
わかんない。うん、ファンシーだね。
見学って書いてるね。
あ、見るだけはいいって、アラマちゃん。あー。 <laughs> うん。
できたばっかりできた。
できたばかりって？
うん。
네. 아, 좋다. 처음 본다. 카고시마 하이볼와. 그지?
うん。
마코짱. 음, thank you. 와, 도시트 제로, 프린타이 제로.
じゃじゃーん。
짜잔.
あーん。
<laughs>
来ないね。にじかんにいっかい。
안녕. 아이고, 아이고. <laughs> 발이 달렸나. 좀 전에 샀던 화장품을 언박싱 해볼게요. 아이섀도우는 이거를 샀어요. 황토? 황토방 색깔이 나요. 약간 이렇게 누디한 느낌. 이거는 약간 펄이 들어갔는데 이렇게 진하게 나오진 않아요. 이거는 약간 이런 느낌? 약간 매트한 색인데 어, 굉장히 뻑뻑하지 않게 나온 아이라고 해요.
やだ、パパ買ってきて。
약간 이런 누디한 색깔. 립스틱 한번 발라볼게요.
ズン、じゃじゃん。
주고 <laughs>
ねえ。
네, 다시 마음을 다잡고 그래서 이거 립스틱 한번 발라볼게요. 볼터치도 발라볼게요. 빠이빠이.
バービー。
지금은 저녁 먹으러 가요. Let's go! <laughs>
お肉まだ。
아니, 지금 택시 타고 가는데 무슨 오니크가 벌써 나와. 네.
すぐ焼けるから。ちょっと食べてから。
맛있겠죠? 음, 대패삼겹살. 음. 오구 잘 먹고, 오구 잘. 네, 지금 마코짱 열심히 굽굽하고 있네요. 네. 음.
このカバン、よじせーの。
に。
パパの番ね。いっせーのに。お、忍者いち、パパがいっこ減りました。
あ、パパの歌詞だね。<laughs>
これでさんでやるの。いっせーの。 <laughs> 言わないで。言わないで。
ラマちゃんどれがいい？
うん、これ。
あ、ショート？はい。
あと一個。
あ、いい、あ、
ちょちょちょちょ。
じゃあそれいただきます。ね。
匂いとかないから。うまいね。
<laughs> 막 이러면서.
うまいね。うん。
これ何？赤いもの。赤いもの。
아, 지금 수업 끝나고 집에 가는 길이에요. 아, 여기서 소바 먹고 가야겠다. 응, せいろ一つ。はい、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내일 아침에 여기다 밥 한 그릇 말아서 김밥 도시락이랑 해서 같이 가자. 알았지? 응. 음. 원래 뭐가 이렇게 많이 묻었냐. 반짝이가 다 묻었나 봐. 이거 오이예요? 어, 어이구야, 뭐. 오이시?
食べる前に美味しいと思う。食べて、もぐも ぐ。
<laughs> 알아, 알아. 꿀떡이야?
おいしい。
먹으먹을 꿀떡. 오이시? 아, 빨리 말해! 아, 속 터져, 진짜. 아, 됐어, 됐어, 아, 됐어. 뭘 또 이렇게 써왔어. 아유. <laughs> かわいい. 맞자, 기타요. <laughs> 네, 이거는 엄마 티셔츠예요. 아, かわいいでしょ? 짜잔! 자, 우와! 이렇게 고무줄이 있어서 쭉쭉 늘어나. 그래서 이걸로만 그냥 하면 돼요. <laughs> 예! 엄마 거는 이거는 슬리폰이에요, 슬리폰. 음, 조조조.
ママ何してんの？
음, ママの新しい엄마가 이거 우동면을 할지 아니면 이게 원래 슬리퍼이니까 아무것도 안 할지. 조지야 좀.
아,
<laughs> 야다. 本当ここだな。 오늘의 도시락 완성. 얼른 먹고 가자. 엄마 김밥 다 쌌어. <laughs> Let's go. 이거 핫박스에 넣어야 돼 꼭. 알았지? 어? 응. 아이 착해. 아이 좋아, 아이 좋아. 도시락이 제일 좋아. <laughs> 비가 내린답니다. 이걸 먹어야겠다. 오니쿠 노젠. 따 우동도.
와, 너무 맛있겠다.
お箸で大丈夫ですかね。
이건 미소시루랑 츠케모노랑 샤브샤브, 밥, 네이샤브. 어, 얼마나 맛있는데. 사라다처럼 그지?
응.
음, 음.
아, 정신없어. 오랜만에 나와가지고.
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しらすと海苔の卵雑炊. 그리고 이거는 난 만드는 가루. 물이랑 이렇게 해서 반죽해서 쓰면 되는 것 같아요. 이거 난 만들고서 같이 먹을 바타치킨. <laughs> 그리고 이거는 그린카레. 어, 타키꼬미 고항. 밥 지을 때 얘만 그냥 이렇게 부어갖고.
疲れ。
고춧가루.
いっかげつお疲れ。
맛있겠다.
맛있어.
맛있죠? 많이 먹어가. 이제 고기 주워 얼른 구워서 줄 테니까.
今日のお肉美味しそう。
네, 안 가네.
うん。はい。ちょっと貸して。
어? 오, すごい! 오, 네.
건강하세요。
<laughs> 오, 아라마짜 호라 할까요?